반갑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데는 저희가 어렸을 때 살던 마을 앞에 있는 탐진강 하류 지역 보입니다. 제 어렸을 때는 지금 보고 계신 저 육교 밑에 시멘트 길 조그만이 보이는데 그 길 따라서 이쪽으로 징검다리가 나져 있어 가지고 그 징검다리를 밟고 저쪽 강을 건너서 초등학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국민학교를 그리 다녔습니다. 학교 방학에는 친구들과 같이 여름에는 수영을 하고 겨울에는 썰매를 타던 곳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물이 이렇게 많지 않았고 지금 밑에 쪽에 보면은 지금 땅이 보이고 그리고 물도 흐르고 있는데 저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수자원공사에서 이렇게 보를 갖다가 아주 높게 잘 해놔 가지고 물관리가 제대로 되니까 겨울에도 그리고 봄 가뭄이 심한 지금 현재에도 물이 이렇게 잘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물 떨어지고 있는데 저 밑에 바로 밑에 쪽에 여름에 보면은 은어 새끼들이 무지하게 많이 올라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수문 밑에 저렇게 물 떨어진 데에서 막 손으로 은어 새끼 잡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육교 밑에 수문을 통해서 사 차선 도로 건너편으로 물이 보내져 가지고 그 수로를 따라서 쭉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군동지역 논에 여름에 물이 공급돼 가지고 논농사를 짓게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조그만 시멘트 길이 기존에 있던 보를 통과할 때 지나가던 곳입니다. 지금 현재 갈대가 많이 있는데 어렸을 때는 여기서부터 한 삼, 사십 미터 앞으로는 모래밭이었는데 지금 현재 물이 많이 차가지고 지금 이쪽 앞쪽 갈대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산과 산 사이 저 위쪽 북쪽 편에 산과 산 사이 거가 원래 지금 장읍이 보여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황사가 많이 껴가지고 장읍의 아파트라든지 주택이 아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을 따라서 양쪽으로 갈대숲이 아주 좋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강 안에 물고기들이 여러 종류가 크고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 누가 낚시한 거 보니까 배스가 주로 많이 잡힌 뒤 그래도 여기에 잉어도 있고 다른 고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저쪽 밑에 지역에 어부가 한 두 명 정도 있는데 그분들이 잡아가지고 장에 갖고 온 거 보면은 여러 종류가 잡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곳은 상수원 보호구역이라 원래 고기 잡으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먹고 살려는데 어쩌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고도 안 하고 그냥 어, 봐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그 보로부터 한 오백 미터 밑에 지역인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이 아주 많이 차 있습니다. 그리고 오리들도 아직 북쪽 지방으로 안 가고 여기서 십여 마리가 아직도 사월인데도 놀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여기에 어떤 부잡스러운 어른들이 양잿물을 갖다 엄청나게 부숴버려 가지고 은어가 막 은어랑 고기들이 막 그 죽어가지고 떠올랐거든요. 가지고 여기 온 동네 사람들이 은어, 양동이 가지고 은어 주워 가지고 간 거 생각이 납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저 숲이 원래 그 소나무가 있었는데 물 때문에 소나무는 다 없어지고 지금 어, 일반 갈대라든지 잡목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아까 그 봤던 지역에서 지금 하류 쪽입니다. 지금 저 다리가 몇 년 전에 새로 높인 다리입니다. 중간에 보를 만들려고 새로 높게 좋게 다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기존에는 저보다 한 이 미터 정도 낮았는데 지금 기존 다리 높이보다 훨씬 높게 좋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항상 물 높이가 이 정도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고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보이던 다리 위에서 밑에 있는 보를 찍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는 유독이 봄 가뭄이 심해가지고 지금 시멘트 위로 잔잔하니 물이 흐르야 되는데 지금 올해는 물이 부족해서 밑으로 약간씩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하류 쪽에는 강진읍이 보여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황사 때문에 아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름에 보 위로 물이 잔잔하게 흐르면은 고동 같은 거이 많아 가지고 사람들이 애기들 데리고 와서 고동도 많이 줍고 그럽니다. 여기는 저희 하우스 뒤편에 있는 수로입니다. 지금 잉어 한 마리가 지금 밑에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제가 이 잉어 크기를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려고 지금 밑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사 현장에서 쓰는 브로크가 한 장 그 앞에 있는데 그 브로크보다 약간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잉어들이 저번 비 많이 왔을 때 탐진강에서 이쪽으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물이 다 빠져버려 가지고 오도가도 못하고 지금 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탐진강이 큰 고기도 이렇게 많고 물도 깨끗하고 아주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부탁합니다.